이게 반타작률이 봐야 돼. 그걸 보면은 반타작률이 있죠. 근데 보면은 큐 삼마하고 이 삼마나 반타작률 비슷한 거 보면은 사실 Q를 찍나 E를 찍나 생존율은 비슷하다는 뜻이에요. 그쵸? 차이가 스킬을 뭘 찍냐에 따라서 생존력이 갈리진 않나 봐요. 이 승률은 결국 이 캐릭터가 얼마나 세냐죠. 일 등을 할 수 있는 그게 나오는가. 예를 들어서 매그너스 같은 경우에는 사기 소리를 듣지만 승률은 엄청 낮아요. 얘는 픽은 참 캐릭터가 어? 아니 잠깐만, 이건 고장났는데? <laughs> 이런 템트리를 누가 써? 진짜 버그인 것 같은데. 망치 하나가 없다고? 망치 하나가 없다고? 망치를 들고 시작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어 망치 이거 필요 없지. 왜냐면은 망치를 내 손에 갖고 있으니까. 버그가 알려준 알려준 루트. 잠깐만 해봐. 일단 해보자. 이거 뭔데? 버그가 알려줬으니까. 자, 이런 데서 영감을 얻어야지.
무야호.
있는 걸. 사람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 더 좋은 물건 없어? 하지 않았을 거라고.
운석으로 가는 방어구?
나쁘지 않아.
근데 기름이 없어서 무기가 안 나오고 있네.
쓸만하고.
그것도 그렇지만
어, 없는 것보단 나으니 써주도록 하지. 하지 않았을 거라고. 하루 종일 보물찾기고. 더 좋은 물건 않았을 거라고. 한번 볼까?
블레싱 같은 거, 아니면 코스믹 파워 같은 거.
오케이. 도 남겠는데. 싸우기에는 지나치게 경치가 좋은데.
얘 뭔가 드레스가 나왔네.
빼기.
이속은 왜 이렇게 빨라? 아픈 거. 뭐야, 넌 일로 와.
내 거다.
어우 아파.
약해서는 못 살린다.
그거 내놔. 내가 쓸래. 너 너무 좋아 보여 그거. 그런가?
어디
어우 좋아.
저 열매들 다 먹을 수 있는 건데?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착한 마을이었나 보네.
어우.
먹어라!
어.
약한 녀석.
그 카밀로는 치감이 의미가 없어 저거.
자, 비행기.
오, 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건 뭐야?
자, 간다. 받아보라고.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지? 이 팀에 약한 게 이상한 건가? 하긴 그래. 아, 근데 야, 잠깐만, 우리 저거 위클 견제해야겠는걸? 여기서 위클 먹는 사람이 우승을 하기 때문에 위클을 아무도 못 먹게 해야 돼. 재밌는 거, shift 클릭하고 맵 보면은 이렇게 위치가 보입니다, 여러분. 이거 꿀팁이에요. 최근 아름. 어? 오! 경 넘는 매그. 이거 히트입니다. 어? 야, 뭐야. 아, 나 불, 불들아. 미안, 미안해. <laughs> 미안해. 어, 싸우고 있나, 설마? 나 이거 먹어도 되나? 얘들아, 나 이거 먹어도 되니? 진짜로? 고마워. 고마워. 내가 이겼어. 이, 이 게임은 내가 이긴 것 같아. 이럴 수가.
전사를 만들러 가볼까?
아, 두 명, 오케이. 한 명. 십육.
없는 곳.
야, 얘도 근데 세다. 아, 도망가네.
컷!
야, 덤벼. 덤벼, 덤벼. 어떻게 오실라고?
어딜
Blessing. Blessing. 그렇지. <laughs> 개사기네.
이 몸에 진
좋아요. 내가 먹고. 아, 자꾸 나 이에스씨 누르지 마.
먹어라!
좋아요. 님들 이거 먹으면은 여의봉을 가야 될까요? 그쵸? 여의봉을 가야겠죠? 여의봉.
오케이. 친구도 남겠는데.
다섯 명 남았고요. 사람들은 어우 열심히 포커 싸움 중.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위클 견제를 해야겠다. 저거 차라리 위클 견제가 나아. 이거 데미가 갔어요? 축하드립니다.
지정되었습니다.
나오고. 아, 아까봐. 아, 근데 우리 싸우면 안 돼. 우리 싸우면 안 돼. 잠깐, 우리 싸우면 안 돼. 위클은 지켜줘야 해. 위클은 아가야. 어? 잠깐, 위클은 아간데? 얘들아?
맞아도 죽진 않.
위클은 아간데? 어? 위클은 아간데? 얘들이. 위클은 아가야. 어, 내가, 내가 위클은 아가야. 야, <laughs> 위클은 아가다.
알아.
너? 그 검 두 마리 잡는 거 좀 욕심이지? 아무리 생각해도. 그지?
부르세요. 옳지, 계세요. 상처는 다른 사람들이 치료하죠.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안전자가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참가자가 열대적으로 탈락시키는
절대 도망가.
참가자는
아, 근데 나 blessing도 안 썼어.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 궁으로 blessing 킵시다. 그래. 궁으로 blessing 킵시다. 이거 어차피 궁으로 마무리하는 건 좀 에바야. 이거 녹여, 녹여. 이 친구 녹여.
마지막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녹여.
곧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 아씨, 아, 이거. 아, 버건디 때문에. 야, 버건디 회복량 미쳤다.
참가자가 로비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진짜 버건디 회복량 미쳤다. 위클, 그러니까 위클로 뻑이던가 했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실수했다, 이건. 뭐, 잘했어. 어.